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주문한 메뉴가 전부 나왔고요. 와, 진짜 무슨 뷔페 온 것 같아요. 한 상이 이렇게 차려줬는데, 아, 샐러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광고 촬영입니다. 여기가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되게 핫한 떡볶이 맛집이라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피치즈 스마일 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 제가 온 곳은 부평점입니다. 일단 가게 내부로 들어왔는데 굉장히 인테리어가 세련되고 깔끔해요. 여기가 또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내부 인테리어도 그렇고 맛도 맛있는 맛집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한번 메뉴판을 보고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테이블마다 메뉴판이 있거든요. 메뉴도 굉장히 다양해요. 떡볶이부터 튀김, 그리고 세트 메뉴, 그리고 돈가스, 쫄면 우동까지 여러 가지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이번에 해치스에서 행복하새우라는 세트, 새우 세트 메뉴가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신메뉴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오늘 이거를 중점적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주문할게요. 네, 저 이거 행복하새우 세트 하나랑요. 이거 돈가스 플레이트 두 개랑 그리고 해피쫄돈 하나, 그리고 튀김 우동 하나, 그리고 새우튀김 하나, 그리고 에이드 청포도 하나랑 그리고 자몽 하나 주세요.
네. 네. 네.
자, 저는 이렇게 모든 메뉴를 준비를 했고요. 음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주문한 메뉴가 전부 나왔고요. 와, 진짜 무슨 뷔페 온 것 같아요. 한 상이 이렇게 차려줬는데, 자, 오늘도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뭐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진짜 시선 강탈하는 메뉴가 하나 있는데 돈가스. 이 돈가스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돈가스 먼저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가스 소스로는 소금, 그리고 와사비 소스, 그리고 일반 브라운 소스 이렇게 나오는데 소금 먼저 찍어 먹어볼게요. 돈가스를 소금에 톡톡 찍어서. 음, 와, 두툼한 고기 육즙, 와. 자, 이번에는 브라운 소스. 브라운 소스에다가 푹 찍어가지고.
음. 아, 확실히 소금에 찍어 먹는 것도 맛있는데 개인적으로 돈가스는 소스에 찍어야 합니다. 저거는 우동인데 우동도 먹어볼게요. 우동 위에는 튀김이 여러 가지 올라가져 있는데 와, 새우튀김. 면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와. 와, 역시 공복에는 국물 들어가야 돼요. 자, 메인인 떡볶이 먹어볼게요. 이거는 청양크림 볶이인데 이게 행복한 새우 세트에 들어가 있는 떡볶이거든요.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어요. 딱 보시면은 새우튀김을 걷어내면 여기 보이시죠? 청양고추. 청양고추 매콤하게 많이 느끼하지 말라고 청양고추를 넣어주셨어요. 아. 음. 와. 아, 소스 진짜 맛있다. 딱 입에 넣자마자 크림 떡볶이라 가지고 굉장히 느끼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역시 청양고추가 들어가가지고 부드러우면서 알싸한 느낌이에요. 어, 근데 소스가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음. 이번엔 바로 옆에 있는 해피 로제 볶기를 먹어볼 건데 위에는 감자튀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져 있어요. 이 감자튀김이랑 여기 있는 당면튀김이랑 이 해피 로제 볶기랑 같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토핑 두 개를 받았는데 원래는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감자튀김이 위에 와 푸짐하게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로제 볶기가 딱. 음! 헐! 어, 뭐야, 로제 볶기 진짜 맛있어. 와. 감자튀김 같이 올려서.
제가 로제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소스도 부드럽고 막 느끼하지도 않고 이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매콤한 느낌이에요. 짠! 여러분 이게 뭔 줄 아세요? 당면튀김이라는 건데 저희가 흔히들 아시는 중국 당면 아시죠? 그거를 튀긴 거예요. 저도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중국 당면 그 식감 아시죠? 되게 쫀쫀하고 쫀득쫀득한 식감, 그거 그대로 살렸고요. 그리고 되게 바삭바삭해가지고 되게 잘 어울려요. 떡볶이 소스 중국 당면 탁 찍어가지고. 음. 와, 중국 당면 튀김 강추. 진짜 맛있다. 이번에는 쫄면! 채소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돈가스를 토핑으로 올려주셨어요. 빨갛게 아주 그냥 돈가스를 딱 이렇게 올려서 돈가스랑 쫄면이랑 같이 꿀조합. 음. 돈가스랑 쫄면은 무슨 맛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그 맛. 딱 좋은 조합입니다. 자, 이번에는 와사비 마요 소스. 음. 와. 와, 코증 장난 아니다. 진짜 딱 와사비 먹었을 때 그 코, 코 이렇게 팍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딱 그 느낌. 이거는 적당히 찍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저처럼 푹 찍으시면은 어, 비염 탈출하십니다. 이거는 자몽에이드. 아, 어, 상큼하다. 음.
살짝만. 여기 있는 거는 행복한 새우 세트에 또 포함된 새우 샐러드인데 위에는 새우볼이 올라가져 있고 밑에는 샐러드. 아, 샐러드. 샐러드에다가 새우볼 딱 올려가지고. 음. 이번엔 돈가스를 떡볶이 국물에 찍어볼게요. 돈가스를 떡볶이 국물에다가 푹 찍어서. 와, 진짜 이거 고기 단면은 보여드려야 돼. 음. 이번에는 치즈가 엄청 가득 올라가져 있는 새우 리조또를 먹어볼게요. 아니, 대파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거 파향 진짜 좋겠다. 그리고 새우 한 마리가 그냥 통째로 새우볼이랑 같이 올려가지고. 와, 치즈 봐요, 치즈. 음. 와. 음. 아, 자, 새우 리조또에다가 중국 당면 튀김을 푹 찍어가지고. 음. 아, 진짜 중국 당면 튀김 이거 기발한 것 같아요. 되게 쫀득쫀득하고 바삭바삭하고 너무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리조또에 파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파 향이 은은하게 나가지고 되게 좋아요. 음. 소스 찍어가지고. 음. 돈가스 옆에 있는 튀김, 이거는 모짜렐라 튀김인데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아, 좀 따뜻할 때 먹을걸. 지금 식어가지고 딱딱해졌거든요? 이거 뜨거웠을 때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이건 새우튀김. 새우를 통째로 머리까지 그대로 통째로 한 마리를 튀겨주셨거든요. 음. 머리 똑 따가지고. 원래 보통 새우 머리도 많이 드시는데 저는 머리는 못 먹겠더라고요. 이게 싫어요. 새우 눈알. 음. 크림 소스 푹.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피치즈 스마일 부평점에서 맛있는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맛있었지만 가장 좋았던 거는 그 중국 당면 튀김에다가 떡볶이 소스 딱 이렇게 콕 찍어 먹는 게 가장 맛있었어요. 진짜 쫀득쫀득하고 바삭바삭하고 정말 좋았습니다. 자, 현재 해피치즈 스마일에서 인스타그램 리뷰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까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해피치즈 스마일은 부평점 말고도 다른 전국에 각 여러 개의 체인점과 지점들이 있다고 합니다. 꼭 방문하셔서 맛있는 식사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